오리지널 소니 XB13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, SRS-XB13 휴대용 엑스트라 베이스, IPX6 방수, 야외 스테레오 음악 트위터 스피커, 26,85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리지널 소니 XB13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, SRS-XB13 휴대용 엑스트라 베이스, IPX6 방수, 야외 스테레오 음악 트위터 스피커, 26,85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리지널 소니 XB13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, SRS-XB13 휴대용 엑스트라 베이스, IPX6 방수, 야외 스테레오 음악 트위터 스피커, 26,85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리지널 소니 XB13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, SRS-XB13 휴대용 엑스트라 베이스, IPX6 방수, 야외 스테레오 음악 트위터 스피커, 26,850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오리지널 소니 XB13 무선